제가 처음 왔을 때는 이런 별천지가 부산 시내에 있었나 하고 놀랬습니다. 이 많은 사람들이 어디서 왔나.
처음에 왔을 때는 제가 이런 일인 줄 몰랐어요. 텔레비에서만 이제 보다가 기계화로 다 돼 있는 건 줄 알고 이제 왔는데 어, 막상 오니까 이렇게 이렇게 담는 거더라고요. 그때는 아, 내가 이 일을 하겠나 싶어서 맨날 이제 하루 하고 내일은 그만둬야지, 이틀 하고 내일은 그만둬야지.
시끌벅적하고
아주 잘게.
목소리도 크고 솔직히 욕설도 들어가고 이러면
지금 이거랑 이거랑 같다. 사이즈가 이거랑 이거랑 같다고. 같이 담으라고. 버리는 깔치 없다고 지금.
저희들이 흔히 말하면 우리 여자 손에 돈이 딸렸다 이래요.
우리나라에 유통되는 수산물의 한 삼십 퍼센트 정도 이상이 우리 부산을 통해서 유통이 되고 가공이 되고 저장이 되고 어떤 물류가 일어나는 곳이 부산입니다. 칠십 년대, 육십 년대는 번듯한 위판장이 없다 보니까 뭐 말 그대로 바닷가 근처에서 그냥 상인들이 사고 팔고 그런 수준이었다면은 일단 체계를 갖춘 시장을 갖춘 게 부산공동어시장이었다. 또 우리나라 최대의 수산물 위판장이었죠. 지금도 위판고의 규모로 보면은 세계 거의 십 대 시장 안에는 충분히 들고요. 그런 어시장이 없다면 부산은 수산도시의 이름을 잃게 되는 거겠죠.
이제 배가 선사들이 이제 고기를 잡아오면은 하역을 합니다. 양육반이라 해가지고 차 또는 리아카라든지 이제 이런 쪽으로 해서 이제 계열반 쪽으로 올라옵니다. 그때 이제 부녀반들이 일곱 단계 고기를 정리를 합니다. 큰 고기, 중간 고기, 또 작은 고기 정리하고 나면은 경매가 들어갑니다.
저는 일단 남들보다 조금 일찍 출근해서 한 저녁 여덟 시 되면 출근합니다.
저희는 야간에 선어 선별을 합니다. 고등어를 잡아오면 경매를 하기 위해 사이즈별로 선별을 하는 걸 선어 선별이라 합니다.
아침에 경매를 하게 되면 중매사들이 작업이 이제 선별해 놓은 거 보면은 쓰는 용도가 다 틀립니다. 그렇기 때문에 작업이 필요하다고. 가격 차이도 그다음에 또 있고, 소비자들한테 가더라도 큰 걸 필요하신 분이 있고 작은 게 필요하신 분이 있고, 작은 것 같은 게 뭐 통조림을 간다든지 이러지만은 시민들이 사 먹을 때는 또 큰 걸 또 살 수도 있고 작은 걸 살 수도 있고, 크기별 해야 고르는 사람이 편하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하는 거라고.
분류 잘하는 건 이제 아줌마들이 그 이 집을 일을 하면서 내 종업원을 잘 둔 거지. 그러니까 크기 선별을 잘해주는 건데 양도 고르게 담아주고.
반장님 작업할까요? 오십오 분에. 작업하이소. 작업시키라. 고등어 일곱 가지, 메가리 한 가지, 꼬지, 오징어, 참치 세 가지. 가지가 엄청나지? 어머니들이 골이 아프지. 그날 어종에 따라 손이 또 따라 작업이 달라집니다. 그리고 뭐 그날 따라 어가에 따라 뭐 간단하게 종류를 선별을 할 수도 있고, 만약에 어가가 좋으면 디테일하게 선별을 할 수가 있는데, 뭐 고등어 같은 거는 기본 거의 일곱 가지를 선별을 하고요. 뭐 메가리 같은 경우는 뭐 세 가지를 했다가 두 가지를 했다가 그날 어가에 따라 변동사항이 있습니다.
양이 많다. 일반적으로 해가지고는 내일 여섯 시 경매가 안 된다. 그럴 때는 단계를 한 두 단계 내지 세 단계 줄이가 섞어버려요. 고등어 제일 큰 놈 일 번, 두 번째를 이 번, 삼 번 이런 칠 번까지 나가는데 일 번, 이 번 섞고 삼 번, 사 번 섞고 오 번, 육 번 섞고 칠 번 따로 빼라. 이런 식으로. 그래 하면 작업 능률이 아주 빠릅니다.
만지면 이 감이 크기 자체가 틀리거든요. 보는 것도 틀리고. 지금 저희, 제 같은 경우는 이제 머리만 봐도 솔직히 압니다. 몇 분 마리라는 걸 알 정도로.
이제 이거 잡을 때 우리 사이즈 선별할 때 여기를 잡고 선별을 하거든요. 안 잡히잖아요. 저희가 꼬리 같은 데 만지면 별 모르는데 아가미 있는 쪽을 만져보면 약간 사이즈 차이가 있습니다. 아가미 있는 쪽에, 머리 쪽에. 크죠? 손 아구에 넘치죠? 손 아구에 들어오느냐 안 들어오느냐 그런 차이가 있죠.
이게 보통 경력이 거의 이십 년, 사십 년 되신 분들이 많거든요. 그 그분들이 이제 고기를 이제 처음에 이제 어떻게 한다는 방식을 가르쳐 주세요. 만져보고 뭐 이렇게 해라 하면서 하나하나 이렇게 일일이 이렇게 가르쳐 주시죠.
고등어 이건 일 번. 한 핸드폰 넣었을 때 이 정도. 맞지? 이거 잡을 때 우리 사이즈 선별할 때 여기를 잡고 선별을 하거든요. 대충. 안 잡히잖아요. 맞지? 일 번. 요거 이 번. 이 번은 요 정도. 그럼 요 정도. 다르지? 요거 삼 번. 삼 번. 기장은 조금 비슷해. 이게, 이게 달라. 점점점 가까워지잖아요. 그지? 삼 번, 사 번, 사 번. 이건 오 번.
음. 이건 우리가 육 번. 남는다 아닙니까? 남지? 요건 칠 번. 칠 번. 그렇게 됩니다. 곧.
숫자 커질수록 작아지는 건가요?
그쵸? 작아지죠.
일 번, 그 말로 하면 소고, 요거는 이 번.
네. 이 번.
소, 소고. 크면 대자에 들어가는데 왜 소라는가 모르겠네. 그죠?
그러게요.
소소고 이 번, 이건 삼 번, 갈소고.
갈소고. 이게 갈소 제일 커서 갈, 갈소.
아니, 삼 번.
삼 번.
세 번째로 큰 거, 갈소고. 이거는 갈고, 사 번.
갈고.
어, 갈고 사 번. 이건 갈사, 오 번.
오 번.
갈사 오 번.
이거는요?
사료, 육 번.
화요?
육 번, 사료, 사료, 사료.
사료?
우리 뭐 사료 준다 이럴 때 사료.
사. 아, 그 사료가 그 사료예요? 이거는 갈고 이렇게 안 불러요? 어. 사료 그냥? 소, 갈, 갈고, 사료.
응.
뭐예요, 이거? 칠 번.
콩, 콩. 제일 잘, 어, 콩만 하다, 콩, 사. 칠 번.
앞에 사람이 하는 일이니까 정확도가 떨어집니다. 왜? 일단 초보도 있고 베테랑도 있고 다 잘하진 않거든요. 그러니까 뒷일은 앞에 담아 놓은 고기를 경매 전에 이제 사이즈 비슷하게 하기 위해서 경매 전에 준비를 하는 거니까 이제 디자인도 이쁘고 앞에 다 돼도 이쁘게 하고, 물량이 작을 때는 고기를 이제 앞에서 단순한 작업을 하기 위해서 일, 이, 삼 번 담아 나오면 뒤에서 베테랑들이 일, 이, 삼 번을 다시 재작업을 하는 거죠. 그럼 일, 이, 삼 번 나누고 이제 앞에 작업하시는 분들이 좀 수월하겠죠.
아, 육 번인데 칠 번이 많이 들어간다. 어디 오 번 아이가. 육 번인데 칠 번이 이래 들어간다고. 아주 작은 거 잘 들어갔는지 안 들어갔는지, 이 양이 어, 적당히 찼는지 안 찼는지 손을 봐야 돼.
아,
그러니까 저희들이 흔히 말하면 우리 여자 손에 돈이 딸렸다 이래요. 작은 거에 큰 게 들어가면 손해겠죠. 나의 도로 더 빼면 선사가 이익이겠죠.
얼음마리 단디 빼라. 그래, 얼음마리 단디 빼라고. 얼음마리 따로 하라고. 언니야, 여기다 이렇게 큰 게 들어가면 안 된다 이가. 이걸 따로 빠라고. 그, 그 얘기한다 이가. 지금. 지금 이거랑 이거랑 같다. 사이즈가 이거랑 이거랑 같다고. 같이 담으라고. 버리는 가치 없다고. 지금 이쁘게 안 나와도 된다.
작업을 조금 능력적이게 하기 위해서 이모님도 보면 고등어 한 마리 시계를 던지잖아요. 메가리 같은 경우는 나놨다 나중에 한꺼번에 이래 모아갖고 왔다 하면 빠르거든 작업이. 근데 한 마리, 메가리 한 마리, 고등어 한 마리 하면 작업이 늦.
어, 능동적으로 좀 빨리 하기 위해서 이제 이야기하는 거예요.
여기서 한, 아, 여기.
네, 평균 상자 한 상자 이십이 킬로그램를 맞추려고 노력하는데 키로수가 정확하지는 않습니다. 양을 조절을 하고, 만약에 저 그냥 우리가 그냥 상자 막 볼록한 것보다 저희들은 내리고 옆에 이 상자 네모난 이 길을 채워라 이라거든요. 소리 길을 채워라 이 말인데, 그걸 채우다 보면 양도 많아 보이고 실질도 많이 들어가고 그렇게 되기 싫지도 않고, 그냥 가운데만 볼록하게 되면은 보기에도 안 좋고 그냥 많아 보이고 허술해 보이니까 그런 걸 관리합니다. 최대한 뭐 중량을 맞춰가 관리하는데, 하다 보면은 뭐 고봉을 삶는 분이 있고 그냥 뭐 깨끼로 하는 분이 계시는데, 저희들은 이제 길을 채우라고 거의 작업을 지시를 해요.
원활한 선별이 안 됐을 때, 특히 뒷일 하시는 분이 책임지고 안 봤을 때, 사이즈 선별이 잘 안 됐을 때, 그러니까 그럴 때 언성을 높일 수밖에 없죠.
그 불쾌하기까지는 아니고요. 그러니까 저는 처음에는 이게 와가지고 사람들이 이제 막 목소리가 뭔가 크시잖아요. 그 목소리가 큰 이유가 얼음 소리에 이제 막 이 뭐 하여튼 뭐 이 소리가 너무 그거 하니까 잘 안 들려요. 예, 그렇다 보니까 어쩔 수 없이 목소리가 막 커지고 막 이런 건데 사람들이 억세고 이러지는 않아요. 참고등어만 빼야 되는데 전고등어가 섞였다든지 모랭이가 같이 섞였다든지 이렇게 되면은 저희가 이제 나중에 경매할 때 이제 단가가 떨어지는 거죠. 그런 거를 이제 항상 보시고 크기를 우리는 요만한 게 육 번이라 생각하는데 조금 더 크게 빼라 할 수도 있고 조금 더 작게 빼라 할 수도 있고 이제 감독해 주시는 거죠.
고기를 담는 양을 사람이 하는 일이다 보니까 사람마다 보는 눈이 다르고 앉아서 일을 하는 사람들은 내가 이래 담는 칸에 많이 담비는 자기는 몰라요. 그래서 이제 감독 그 선사 직원이 많이 담빈다, 깎아라, 작게 담빈다, 더 담아라 그렇게 하죠.
아, 다시. 완전
아, 너무 또 디테일하게 하네. 짜자 크다 난데 뭐 이게 크지.
굳이 그렇게까지 선별을 안 해도 되는데 뭐 선별을 해라든지 그냥 지시대로 했는데 뭐 이건 어떻다 저렇다 또 태클을 걸 때가 한 번씩 있어요. 그러면 저희들이 다 이제 뭐 조장도 그렇고 제 생각도 그렇고 이러다 보면은 이제 이건 아니라고 이제 저희들이 조금 언성을 조금 높이죠. 일 아니니까 우리가 타협을 해갖고 이렇게 이렇게 합시다 하고 이제 항의할 때가 한 번씩 간혹 가다가 있죠.
의자에 앉아 있는 게 아니고 이렇게 하루 종일 쪼그리고 이렇게 앉아 있잖아요. 그러면은 이제 한번 이제 일어, 일어나고 싶어도 못 일어나고 이제 계속 다대를 해야 되니까 그때 좀 다리가 많이 아프죠. 제가 원래는 이제 아침에 자고 저녁에 일어나고 했었는데 이제 이 일 하면서 이제 쉬는 날도 예, 아침에 내 자게 되고 저녁에 이제 일어나서 막 돌아다니게 되더라고요. 예, 낮과 밤이 이제 바뀌어가지고.
직업병. 위가 안 좋습니다. <laughs> 일단 위가 이십사 시간 활동을 하니까. 하루 일해보고 거의 그만두신 분이 태반이거든요. 제가 일단 사람을 많이 구하는데 한 열 명 중에 진짜 많이 건지면 절반이라 절반도 못 건진다 봐야죠.
저희들이 일당이 조금 약하다 보니까 그러고 꾸준하게 있는 게 아니고 조업을 해야 들어오고 날씨가 또 안, 안 좋으면 조업이 없다 보니까 요번 같은 경우도 뭐 일주일에 한 번, 두 번 뭐 이런 식으로 하다 보니까 고정적인 수입이 안 되다 보니까 그만두시는 분도 있고 일의 강도가 조금 힘든 것도 있고 이러다 보니까 젊은 분들은 안 들어오시고 그러니까 세월이 자꾸 그러다 보니까 지금은 고령화가 돼가지고 차츰차츰 인원도 줄고 있는 상태지. 저희 반 같은 경우는 조합은 젊, 되게 젊은 사람도 있고 이제 퇴직하시는 분도 계시고 중간치가 오십 초반 정도로 보였습니다.
처음에 이제 할 때는 막 모르는데 다 하고 나서 이제 이 다대 해놓은 거 이렇게 딱 보고 있으면 성취감 같은 거 이제 했구나 하면서.
저희 부녀반이 그날 작업과 선별을 잘해서 아침에 경매가 잘 받았다고 하면 자부심이 크죠.
저희 부녀반 손을 통해서 생선이 어쨌든 선별이 돼가지고 소비자들에게 넘어가고 판매가 되어 또 드시는 분은 맛있게 드셔서 그런 데 비하면 저는 직장이니까 자부심을 갖고 저는 일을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저를 먹고 살고로 하는 직장이에요. 행복합니다. 저는 현장에 너무 솔직히. 집에 있는 것보다.